무한급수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육각형의 각쪽 꼭지점에서 저희가 대각선을 이렇게 막 만들어 가지고 바깥쪽 어두운 부분의 넓이들, 이거 합이잖아요. 그죠? 정삼각형, 모든 정삼각형의 넓이 합을 구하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가 3일 때 이 한 변의 길이를 좀 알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보면 여기가 몇 도냐면 이것과 이것의 이게 정삼각형이잖아요. 그죠? 정상, 왜냐면은 이게 큰 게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60도잖아요. 60도. 그 다음에 이변과 이변의 길이는 같죠. 그러니까 이게 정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죠. SAS로. 그죠? 정삼각, 이변도 이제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60도, 여기 60도, 여기는 외곽이니까 120도가 돼. 그 다음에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20도니까 합해서 60도, 30도, 30도. 여기가 30도짜리야. 여기가 30도. 30도니까 이렇게 뚝 자르면 여기 반절은 얼마? 지금 2분의 3이죠. 2분의 3. 2분의 3인데, 자, 이게 2대 1대 루트 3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것이 2분의 3이면 여기 길이는 루트 3으로 나눈 거니까 이 길이는 2분의 루트 3이 되죠. 2분의 루트 3이 되고, 자, 요 길이는 이거의 2배가 되는 거니까 요 변의 길이가 루트 3이 되네요. 자, 정삼각형, 조그만 정삼각형 요거 한 변의 길이가 루트 3이 되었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3이 되었으니까, 자, 이 삼각형, 정삼각형 넓이는, 자, 정삼각형 넓이가 4분의 루트 3의 a제곱이야. 여기 루트 3의 제곱. 자, 이게 정삼각형 하나인데, 자, 그게 몇 개? 6개가 있죠. 6개가 있으니까 이 값이 S1이라고 볼 수 있어. 그죠? 그 다음 공비를 구하면 되는데, 자, 이거 먼저 계산 좀 해봅시다. 이게 계산하면 얼마야? 얘가 2, 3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 3, 3, 9 루트 3이 되고 나누기 2가 되죠. 자, 이게 S1이다. 그러면 두 번째 도형을 이제 길이의 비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거는 큰 도형에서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였냐면 3이었어, 3. 근데 두 번째 도형의 그 대응되는 변의 길이가 요거가 되는 거야, 그치? 요 도형에서 큰 정육각형 한 변의 길이가 3이었는데 두 번째 정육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였냐면 이거랑 똑같은 루트 3이 되었어. 즉 3이 얼마로 줄었다? 루트 3으로 줄었는데 이것의 비는 길이의 비야. 길이의 비. 그럼 우리가 넓이들의 합이니까 넓이 비를 구해야 되겠죠. 이게 지금 1이었다면은 3분의 루트 3으로, 자, 길이 비는 이렇게 줄고, 자, 1이 이걸 제곱한 거니까, 자, 9분의 3, 즉 3분의 1, 요것이, 자, 넓이 비가 되겠다. 넓이 비.
근데 이게 여기서는 면적의 합이니까 이게 공비가 되겠다. 그러면 초항하고 공비 다 나왔죠? 공비가 3분의 1이에요. 그래서 자, S 총합은 1 빼기 3분의 1에 2분의 9 루트 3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분모가 얼마? 3분의 2가 되죠. 그럼 역수가 되는 거니까 2분의 3에 2분의 9 루트 3 이렇게 되겠다. 4분의 27 루트 3이 이것이 답이네요. 4분의 27 루트 3. 답은 5번이네.